벌써 이제 시월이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맘때쯤이면 늘 황금의 날을 우리가 합니다. 올해도 이미 시월 이십오일 황금의 날이 선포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죠. 우리 여러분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이미 천국을 확신하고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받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믿음의 열매, 오늘 성경에도 말하잖아요. 바울이 로마에 가기를 그렇게 원했다. 왜 그랬냐? 이방인에도, 이방인인 너희에게도 똑같은 열매를 얻기 원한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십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아는 대로 열매 없는 포도나무 비유를 말하는데 주인이 삼 년을 기다렸는데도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찍어버리겠다. 그러니까 포도원지기가 하는 말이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예원해, 예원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는 값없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았습니다. 멸망치 않고 영생 얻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무엇을 원하시겠습니까? 오늘 저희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열매 없으면 이 교회 생활하면서 좀 부끄럽습니다. 전도하자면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기도하자면 기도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예, 우리가 섬기면 섬김의 열매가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교회 다녀도 늘 부담스러워요.
원래 우리 교회 표가 뭡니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여러분, 이제 벌써 이 거두는 가을 추수의 계절인데 우리 한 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그런 교회로서의 열매가 얼마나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얼마든지 영적 변화가 없어도 능력도 행할 수 있고 예언도 할 수 있고, 예, 얼마든지 우리가 유창하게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태복음 우리가 아는 대로 칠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뭐라고 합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귀신도 내어 쫓고 간증도 하고 방언도 하고 설교도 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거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일생 동안 예수 잘 믿고 꼬박꼬박 주일날 뭐 볼일도 접어놓고 바깥에 놀러 가는 것도 다 뒤로 하고 주일 예배 잘 드리고 헌금도 잘 드리고 나름대로 했는데 예수님 나 너 몰라. 이거 얼마나 기막힌 일입니까? 예수를 바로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믿어야 돼요. 내 좋을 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도는 기능인이 아니에요. 뭘 잘하느냐 못하느냐 기능인이 아닙니다. 내가 무슨 일을 어떻게 얼마만큼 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에녹을 잘 압니다. 그는 삼백 년간 아무 탈 없이 아들, 딸 놓고 잘 살았습니다. 정말 복된 사람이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에 간 사람입니다. 에녹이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그러나 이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아들, 딸 놓고 건강하게 잘 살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산채로 하나님께 간 게 참 큰 복이에요. 그보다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그랬어요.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께 이런 은혜를 받았으면 어떻게 보답할꼬?
우리가 은혜, 세상 사람들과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부모의 은혜를 하면 그 알고 느끼는 사람은 어떻게 그 은혜를 좀 보답할꼬, 이게 바로 된 사람이야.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어떻게 보답할꼬, 이게 바로 된 신자예요. 그러려면 먼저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은혜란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 그 은혜란 말은 선물이란 말입니다. 선물. 여러분, 정말 귀한 선물. 마음이 담기고 정성이 담기고 그 삶의 전부가 담긴 선물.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다 그 말이에요. 선물은 값을 치르는 게 아니에요. 공짜로 받는 게 선물이에요. 그렇잖아요. 내가 어떤 귀한 것을 받았다고 값을 치르는 건 이미 선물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짜로 주신 선물이 뭐냐 이거예요. 여러 가지 많습니다. 저는 어제 정말 가을 하늘이 높구나. 높은 가을 하늘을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얼마나 깨끗하고 맑습니까? 여러분들, 이 맑은 공기를 누가 주셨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이 산소가 부족하면 사람이 질식해서 죽습니다. 저 밝은 태양과 햇빛, 이 좋은 계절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가 아니면 이 우주의 조화와 이 자연의 모두가 다 망가지고 말, 말 것입니다. 요즘 오염이 너무 심해서 물도 산소도 사먹는다 합니까? 여러분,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것들 우리는 마음껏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마운 마음, 보답할 마음을 우리가 가집니까? 이런 것들 돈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저는 이보다 이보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믿는 성도에게 주신 더 큰 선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그랬습니다. 믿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박무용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망하지 않고 영생하리라.
여러분, 사람이 젊고 건강해도 언젠가는 죽지 않습니까? 아무리 맑은 공기를 쉬고 산소를 많이 들이마시고 무공해 자연식품을 골라 먹어도 그래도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살도록 누구를 보내주셨다고요? 예수를 보내주셨다고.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다고 안 합니까? 우리 살리려고, 우리를 영원히 살리려고 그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주셨다고 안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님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과연 우리가 믿는 예수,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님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 안에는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죄 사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생명과 하나님 나라, 모든 게 다 몽땅 있어요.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조건 없어요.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는다. 예수 믿는 거 바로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은혜가 뭡니까? 값없이 주신 선물이 뭡니까? 바로 멸망치 않고 영생하는 겁니다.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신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이 자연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 독생자 안에 있는 구원의 은혜가 너무 커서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은혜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은혜 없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앉을 때마다 하나님 은혜 주세요. 끝없이 은혜 타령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제 은혜 받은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보답하느냐, 그거 아닙니까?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빚진 자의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된다고 해요. 빚진 자의 마음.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뭐냐? 은혜가 있어야 그를 믿는다 그랬어요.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먼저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은혜라 그 말이에요. 예? 그 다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뭐냐? 예수를 믿기만 하는 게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 은혜의 삶을 사는 데는 고난도 있다 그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은혜 받으면 좀 편안해지려고 생각해요. 은혜 받으면 예수 믿는 것도 좀 편하고 쉬운 줄 알아요. 좋은 일만 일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고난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알면, 성경을 모르면 은혜 받으면 좋다 하던데, 은혜 받으면 잘 된다 하던데, 그것만 알고 있으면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고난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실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은혜를 보답하는 삶이 무엇이냐? 바울은 나는 빚진 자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에 은혜 받은 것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채무감을 크게 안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 부채란 말을 많이 하면 국가도 부채를 지고 개인도 빚을 집니다. 부채, 빚이란 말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 말, 빚이란 말만 들어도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부담이 돼요. 예. 우리말에 빚은 죽어도 저승 가서도 갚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별로 안 좋은 겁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기를 그렇게 소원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고 살면 될 길인데 그토록 로마에 가기를 소원했어요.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여러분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 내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로라. 빚진 자라. 그래서 로마로 갈라 그런 거예요. 공짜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다메섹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 은혜를 깨달았을 때, 십자가 부활의 그 사랑을 그가 깨닫고 느꼈을 때 그는 그 은혜를 빚으로 알았습니다. 이 빚을 어떻게 갚을까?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그런 뜨거운 사명의 열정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빚에 쪼들려서 그 채무감에 몸부림치는 이 바울의 외침입니다. 나는 빚진 자로라. 여러분들 빚져 보셨지요? 바울은 이방인에게도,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로마 사람에게도, 예, 똑똑한 사람에게도, 어리석은 사람에게도 모두에게 나는 빚진 자다. 왜? 내가 십자가 은혜를 받고 보니까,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날 같은 죄인 살려주신 그 은혜 생각하니까 나는 빚진 자예요. 이 빚을 어떻게 갚을까? 그것이 바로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삶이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이토록 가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어오실 때에 주보에 황금의 날을 위한 태신자 다섯 명 적는 카드를 받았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앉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됐잖아요. 예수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멸망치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보장받았잖아요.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꼬? 우리가 형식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도 보답하겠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내 마음에 품은 사람, 내 머리에 기억되는 사람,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 생각나는 그 사람, 오늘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주님 은혜 보답하는 마음으로, 빚진 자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릴레이 기도, 매일매일 릴레이 기도하며 시월 이십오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분들을 함께 오늘 이 용지에, 이 종이에 적고 그분들을 함께 품고 우리 황금의 날을 향해 함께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바로 이 열매, 이방인에게 또 이 열매, 생명의 열매를 위해서 로마로 가기를 원했던 겁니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최고의 일이 될 것입니다. 예수, 예수 믿고 죄 안 짓는 것도 중요하고, 예수 믿고 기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고, 헌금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수 믿고 복음 전하는 것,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복음으로 다가가는 것, 이것보다 더 소중한 일이 없다 그 말이에요. 먼저 믿는 우리가 기적 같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하는 거 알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많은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까? 많은 선교지와 많은 선교사들, 우리 교회 삼십육 년밖에 안 되는 그런 역사, 대구에도 큰 교회가, 대구에서 큰 교회도 아닌데 이렇게 이번 총회를 우리 교회가 섬길 수 있잖아요. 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너무 큰 빚을 지고 있어요. 우리 개인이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빚을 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답할꼬? 우리도 지산동, 두산동, 황금동, 이 대구 이 지역을 보면서 불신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 이게 바로 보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제 복음 전하려면 먼저 눈이 열려야 돼. 볼 줄 아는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휘어져 추수할 익은 곡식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전도하려고 하니 전도할 사람이 없다. 연락해놓고 안 오고, 작년에 적어냈던 사람 또 적어내, 내기는 뭐 내라 가니 적어내라 가니 작년에 적었던 사람 또 적어내고 십 년 동안 똑같이 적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찍으면 될 거예요. 주님이 되게 하실 줄 믿고. 예. 여러분, 사람 보는 눈은 달라야 됩니다. 사람의 껍데기를 보지 마시고 그 안을 들여다보십시오. 예수 없는 영혼은 죽은 영혼입니다. 예수 없는 영혼은 지옥 갈 사람입니다. 불쌍히 여겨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런 사람이 대구에 얼마나 됩니까? 대구의 기독교 신자가 팔 퍼센트라 안 갑니까? 그러면 구십이 퍼센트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불신 이웃을 볼 줄 아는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까운 이웃과 내 가족, 내 친구 보고만 있지 않고 이제 그들을 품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사도 흠모할 만한 그리스도의 일꾼 아닙니까? 자격이나 실력으로 세워진 거 아닙니다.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졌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빚진 자예요. 여러분 중에 빚 때문에 고통당해 본 일이 있을 겁니다. 옛날 로마 시대는 빚을 갚지 못하면 자기 아내 팔아야 돼. 자식도 팔아야 돼. 그래서라도 빚을 갚아야 됩니다. 빚을 갚을 때까지 종살이 해야 돼요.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 갚는 그 일이 바로 빚 갚는 마음으로 죽을 때까지 내 몸을 팔아서라도 이 빚을 갚겠다라고 하는 부채감을 가지고 나는 로마의 이방인들에게까지 가겠다 그랬습니다. 은혜 받은 성도, 은혜 받, 은혜 받은 교회, 오늘 은혜 받은 교회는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이웃과 지역으로 새벽의 열방으로 달려갈 뿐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늘을 우리가 주의 날이라고 안 합니까? 이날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 날이요, 오늘 이날은 예배하는 날이요, 예배 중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받는 복된 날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 받잖아요. 오늘도 이 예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말씀 들으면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은혜 받은 자는 다른 말로 빚진 자예요. 이천십오 년 우리 황금교회가 백회 총회를 섬긴 역사적인 사건이 있은 해입니다. 우리 후대까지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 오신 날까지 잊으면 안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처럼 빚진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는 복음의 열정으로 오늘도 내일도 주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삼 년간 기다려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노하시던 주님, 찍어버리겠다고 하시던 그 주님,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성령으로 크게 입을 열어 우리의 이웃과 지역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이번 황금의 날 열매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